여기 빵집이 두 개가 있었어. 여기는 사람이 없는데 저기는 항상 사람이 많더라고. 여기가 사람들이 막 줄을 서 있더라? 와, 미쳤다. 나 이거 하나만 먹고 싶은데. 내가 좋아하는 빵. 와, 이거 뭘 먹어야 돼?
给我来点面包啊！
이거, 이거.
这个上面这个，
好，来一盒。
이거 하나만 먹자.
啊，来一盒。
아, 내가 저거 다 못 먹잖아. 들고 다녀야 되잖아. <laughs> 나 이러다 못 살 것 같은데?
能不能送我两个？然后回去给宝贝尝一下，要好吃下次来买。
이거 못 살 것 같은데?
问老板看看。
나 이거 하나, 이거 하나면 되거든?
好连。
이거 하나,
这个榴莲酥我也不知道好不好吃。
아, no, no, no.
榴莲酥怎么卖的呀？
榴莲酥啊，榴莲酥是
啊，
아,
18块8一斤。
18块8一 斤啊，能不能 买 半斤？
봉지로, 봉지로. 야, 이거 다 통에, 통에, 통에. 와, 하나, 이거, 이거.
嗯，可以，
买几个先尝一下，因为没买过。 <laughs> 买几个吧，尝尝。
可以。
궁금하다. 무슨 맛일지. 아, 페스츄리 맛있겠다. 먹어보고 맛있으면 다음에 또 올게요.
你俩除了榴莲酥，在这个我没吃过了。
7块钱五条五。
这面这什么啊？
아, 야, 7원이래.
这是蛋黄酥，蛋黄
啊，
얼마야?
酥，在那个最边上。
你在哪里来？
啊，等一下，你说好，
아, 谢谢.
哦，
不用谢。
응. 샀어, 샀어. 잠깐만. 내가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결제가 느려.
那个给你我
7원이면 얼마야?
那连三个行不行啊？
7원?
这反正是在你吃对吧？
1,300원, 1,400원이네.
两个。
나 외국인이잖아. 삼각대 꺼내면 자꾸 사람들 쳐다보니까 셀카봉은. 일단 먹어볼게. 오, 뜨뜻해. 우와! 겉에는 페스츄리. 달달하지 않은 페스츄리고 안에는 뜨끈뜨끈해. 맛있어. 그 고구마 이게 뭔 맛이지? 만주인데 그 만주 안에 뭐 들어있는 건데 좀 덜 달아. 그리고 좀 고실고실하고 뜨끈뜨끈하고 간식을 먹는 느낌이라기보다 밥을 먹는 느낌? 내가 원했던 그 맛이야. 와, 진짜 맛있다. 야, 줄 서서 먹는 이유가 있네. 아침 낮에 오면 사람 줄 서 있어. 낮에 줄이 끝까지 서 있어. 장난 아니야. 와, 와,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할롱. 맛있어. 맛있다.
하나 700원이야. 와. 봐봐, 사람들 계속 와. 근데 낮에 오면 줄이 막 서 있어. 그리고 저 집은 페스트리, 간판에 페스트리라고 써 있는데 저 집은 놀고 있어. 간판이 같은데? 잠깐만, 페스트리 중, 뭐, 뭐, 어? 이 한자하고 저 한자하고 같아. 같은 집인데? 야, 이거 사진 찍어가자. 아, 두 개에 1,500원. 잠깐만, 내가 이거 사진 찍어서 번역기 돌려줄게. 어, 진짜 맛있다. 맛있어. 어? 어어어어어. 야, 이거, 야, 나
老板说送你一盒吃。
팅푸동, thank you, thank you.
哦，不用谢。
아, 야, <laughs> 빵 선물로 주셨어. <laughs> 따고, 谢谢, 谢谢, thank you. 야, 이거, 야, 나 빵 진짜 많이 주셨어. 야, 이거 뭐야? <gasps> 빵 잔뜩 줬어. 대박인데? 왜 주는 거지? 하나에 7원이니까 10개면 70원. 13,000, 4,000원. 야, 여기 뭐가 들었다? 어, 맛있어. 야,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이런 거 팔면 이거 대박 칠 것 같은데? 이거 주셨는데 이거 어떡하지, 근데 이거? 방법이 있지. 마사지 가서. <laughs> 아, 여기가 간판이 똑같아. 옆집인데. 그러니까 옆집은 일반 빵이고요. 저기는 만두고 같은 집이네. 우리 형이, 저 형이 준 거야. 저 형이 인상이 되게 좋아. 날 보더니 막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하더라. 내가 아까 그래도 인사를 했거든? 그래도 저 진짜 사람 인상 되게 좋아. 젊은 친구야. 근데 그러더니 나 지금 이거 한 박스를 준 거야. 나 지금 1,500원치 빵 샀더니 만 얼마짜리 지금 빵을 선물로 줬어. 야, 나 이래서 중국 한족들 최고라니까, 진짜. 아니, 나 중국 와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사기당한 적도 없고 눈탱이 맞은 적도 없어. 내가 딱 불쾌했던 건 그날 밥 먹을 때 돌 나온 거 한 번. <laughs> 그 외에는 어디 가도 다 친절하게 해주고 한국 사람이라고 좀 환대해주고 아는 척 해주고. 난 진짜 어디 가도 내가 그냥 중국말 못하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면 뭐라도 다 하나 챙겨주려고 하고 막 이렇게 챙겨줘.